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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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아유, 미안합니다. 와르 짓거리야! 이게 사랑 앞에서 지금.
자, 자.
야, 니네 진짜 싸우는
그렇다면 찬원이 서울말 쓸 수 있어?
서울말을 쓰고 있습니다.
야, 큰일 났네. 이렇게 하면 육삼빌딩 가봤어? 찬원이?
육삼빌딩 구경도 못 해봤습니다.
육삼빌딩 첫 번째, 장민호.
네. 네. 우와,
어떻게 한 거야? 어떻게 한 거야?
야, 이거 되게 옛날, 완전 옛날 스타일.
진짜?
잠깐만.
우와.
잠깐, 뒤에 뭐 특효가 있는 거야? 특효? 뭐야?
봤지? 아, 여기 있어요.
봤지?
와, 대박. 와.
우와.
아, 이렇게 하면 우리가 뭐 부담되잖아. 이걸 어떻게 이겨?
야, 좋아. 왜 그래? 잠깐만.
죄송한데요. 바지가 뜯어졌어요.
어머!
바지가 뜯어질 정도로.
바지 같이 터지면 어떡해.
너무 이게 벌리고 앉아가지고.
자, 자, 자.
네, 네, 됐습니다.
됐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잠깐만. 어, 자리 있네.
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리 있네.
자. 자, 다음. 임영웅. 임영웅.
네.
오. 오. 오.
이 바보야 진짜 아니야. 아직도 나를 그렇게 몰라. 너를 가진 사람 나밖에 없는데.
우리 서로 사랑했는데 우리 이제 헤어지네요. 같은 하늘 다른 곳에 있어도 부디 나를 잊지 말아요. 차가운 바람이 손끝에 스치면 들려오는 그대 웃음소리, 내 얼굴 비치던 그대 두 눈이 그리워 외로워 울고 또 울어요.
계속 할 수 있고요.
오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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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유.
두 발로 하는 거는
오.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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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웅이, 어. 와. 어, 영웅이, 어. 와.
되네. 아.
혼자를 택한 거지. 고독이 꼭 나쁜 것은 아니야.
와, 찬원이 목소리 봐.
외로움은 나에게 누구도 말하지 않을 소중한 걸 깨닫게 했으니까.
한번
아, 좋다.
오는 저 배는
갑니다. 야, 수그리고 있는 것도
준비하시고.
떨어지면 안 된다.
잠깐만.
떨어지면 안 된다.
잠깐만. 도움 닫기를 왜 해? 큰일 나, 허리 나가.
아니, 이거 도움 닫기를 해야죠.
톡 뛰는 거야, 톡.
톡.
어, 어, 그렇지. 선생님이랑 민호.
아,
찬원이 서울말 쓸 수 있어?
서울말을 쓰고 있습니다.
야, 큰일 났네. 이렇게 하면 육삼빌딩 가봤어? 찬원이?
육삼빌딩 구경도 못 해봤습니다.
육삼빌딩 못 가.
영웅, 영웅, come on! 예!
무슨 춤춰야 돼?
하나, 둘, 셋, let's go! 오! 어머, 어머. 영웅이부터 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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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꽁!
뽕숭아
쿵쿵따.
아기새 쿵쿵따.
새벽녘 쿵쿵따.
역발산 쿵쿵따.
뭐가 역발산?
인디언 바.
농부가 씨를 뿌려 으로 덮은 후에 발로 밟고 손뼉 치고 사랑.
타기 타기 뭘 싫어해?
배 꺼질라 가슴 시린 보릿고 갯길
보릿고개에서 뭘 잡아?
줄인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있어줘서 그게 너라서 가끔 나에게 조용하게 안겨주어서 나는 있잖아 정말 남김없이 고마워. 너를 따라서 시간은 흐르고 멈춰 물끄러미 너를 들여다보면 너를 보는 게 나에게는 사랑이니까 너의 모든 순간 그게 나였으면 좋겠다. 생각만 해도 가슴이 차올라 나는 온통 너로.
어. 결혼하고 싶다는 생각은 많이는 안 해봤는데
나중에 이제 아빠가
좋은 어. 좋은 아빠가 되고 싶어서.
아, 대박이다.
음, 가지면 좋을 만한 것들을 내가 생각을 해놓고.
화목한 가정.
화목한 가정? 어.
뭔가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가 그대에게 부족한 걸 알지만 세월을 걷다 보면 지칠 때도 있지만
그대의 쉴 곳이 되리라. 사랑해요 고마운 내 사랑
평생 그대만을 위해 부를 이 노래 사랑 노래 함께 불러요 둘이서
라라라 그대 품이 나의 집이죠 영원히.
모진 비바람을 견디어 바다의 심수를 막아주고 말없이 마을을 지켜 진또배기 진또배기 호호호호호호 야디야 붕어와 풍년을 빌면서 일 년 내내 기원하는
진또배기 진또배기
같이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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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야디야 헐야디야
진또배기 진또배기
헐야디야
헐야디야 헐야디야 띠리리리 띠리 띠리리리 아.
다, 다 하지.
찌찌뽕. 야, 찌찌뽕 찌찌를 잡으라고 찌찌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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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봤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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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봤어. 진짜 안 봤어. 진짜 안 봤어.
짜증내는 거 봐. 짜증냈어.
가끔씩 이게 피가 안 통해서 죽는 사람 없나요?
뭐, 아니, 아니, 세겠나요?
<laughs> 아니 아니. 괜찮습니다. 아니 아니 괜찮습니다.
찬원 찬원이 못해가지고 바뀔 수 있으니까 나 연습해야지. 도사님, 실은 저도 제 앞날이 너무 걱정입니다. 저희 밥이나 먹고 살는지 평민이지만 다음 드라마에서 주연으로 돌아와 너희들에게 복수를 할 것이야.
예.
실제로 일어나니까 막
담백하게 대사는.
액션.
거기 두 사람.
죄송합니다, 대감.
가. 아, 아주 잘했어.
보세요 미스김 안녕하세요. 여기는 청파동 청년박이요. 지나간 일요일은 약속한 대로 하루 종일 극장 앞에 비를 맞으며 고맙습니다.
민호 형 엉덩이가 너무 이뻐요.
야, 너 진짜 무섭다. 나 못 뛸 뻔했어.
고생했어요.
아, 진짜.
아, 진짜 무섭죠?
너무 무서워.
야, 야.